네, 안녕하세요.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. 날씨가 엄청나게 쌀쌀해지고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절기상으로 상당히 좀 추워질 그런 좀 공산이 큽니다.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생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황교안 대표님 사주기운을 이렇게 또 방송을 드리고요. 또 황교안 대표님의 그 부인 되시는 분 관상적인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저는 이 황교안 대표님께서 뭐 왕이 되고픈 남자, 또 대통령이 되고픈 남자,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많이 지금 돌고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분이 왜 이렇게 가시밭길을 가시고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뇌, 고통 속에 이렇게 살아가셔야 되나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사주감정을 해봤습니다. 우리가 장군별이라고 합니다. 장성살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. 십이신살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주학적으로 이 장군의 별, 즉 장군성이 뜨면은, 장성살이 뜨면은요, 아주 강한 추진력이나 카리스마, 외적이나 내적으로 그런 기운들이 좀 뿜어져 나옵니다. 정말 좀 편안하게, 정말 고생 안 하고, 정말 뭐 온갖 누릴 수 있는 그런 모든 그런 어떤 혜택이라든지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록이라든지 이런 거를 받으시고 가만히만 계셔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좀 편안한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데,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시밭길을 가시려고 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감정을 해봤습니다. 이것은 뭐 대중들을 위해서, 많은 국민들을 위해서 본인이 정말 뭐 누구 말 맞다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앞장서서 본인이 그 고통과 힘듦과 어려움의 길을 본인이 막아내보고자, 또 도움을 주고자 구출해내 보고자 라고 하시는 그런 기운이 엄청나게 크게 떴습니다. 이게 뭐 하나만 뜬 게 아닙니다. 대운의 줄기에서 보면 3개나 들어와 있습니다. 우리가 장성살이라고 하고 장군별이 떴다라고 하는데요. 이 지금 돌아가시는, 이 돌아가는 어떤 이 형국이나 이 돌아가는 이 상황이 보시기에 아, 이거는 정말 아니다.
정말 이거는 비상식이다, 이거는 도저히 이치에 맞지 않다라고 하시는 부분들도 있고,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무조건 뭐 어그로를 끌어서 본인의 인기에 즉흥적인 그런 어떤 소자에 빠져서 이렇게 가시는 그런 진정성이 없는 분은 아닙니다. 네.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뭐 안에서 또 내조가 안 된다라면은 정말 뭐 편안하게 안락하게 가실 수 있는 부분인데, 이 안에서 또 내조를 하시는 분이 상당히 엄청나게 큰 그릇을 가지고 계시는 분입니다. 네, 그 사모님이 관상학적으로 엄청나게 도량이 넓고 또 고매하고 고상하시고 또 엄청나게 웬만한 남자들 몇백 명보다 더 통큰 그런 그릇을 가지신, 물론 여성분이 그 관상이지만은 그 정도로 엄청나게 넓고 넓은 그런 마음을, 그런 또 털털함을 또 여러 가지로 좋은 기운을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. 그래서 두 분이 제가 같이 찍은 모습을 썸네일 지금 이렇게 사진에 올려놨는데요. 우리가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 탄압이 영웅을 만들고 이 억압이 지도자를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탄압과 어떻게 보면은 이 억압을 통해서 장동혁 대표님께서도 우리가 황교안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정말 탄압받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, 이 무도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이 황교안 이분을 지켜내지 못한다라면은 그 다음은 한동훈이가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은 그 누가 돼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국무총리나 법무부 장관까지 지내신 분을 뭐 이렇게까지 어떤 극단적인 방법으로 정말 입틀막을 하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, 시도들, 또 변호사 출신 유튜버 하시는 분께서 나오셔서 말씀하시기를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상황이냐라고 하실 정도로 우리가 무슨 뭐 아프리카 만도 못한 그런 국가냐, 거기에 뭐 모스탄 대사라든지 뭐 또 미국에 계시는 인사분들께서 저명하신 분들이 많이 뭐 탄원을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 같습니다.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이런 한동훈이라는 작자는 14일 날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나와서 발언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왜 장동혁 대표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그 정의를 모르고 그런 발언을 한 건 아닐 겁니다. 본인이 좀 뭔가 좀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수도 있겠지만은 참 안타깝습니다. 네, 이 한동훈 씨도요, 우리가 감탄 정말 고도라고도 하는 얘기도 있고 괴이불개라는 말도 있습니다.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 그런 참 어리석은 누를 범하고 있는 참 정말 참 안타까울 뿐이죠. 네, 자기 검증은 없고 남 탓만 하고. 제가 지금 여기에서 이 한동훈 씨 얘기를 잠깐 드리고 방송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감정도 해봤고 황교안 대표님은 정말 끝까지 정말 이 불의와 맞서서 이 탄압 속에서 이 억압 속에서 정말 싸워 나가실 것이다. 이 장군 별이 떴기 때문에 숙명적이다. 그리고 리더자로서 싸워 나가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한동훈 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말 뭐 배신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네. 어떤 자기 신의 선민성, 나 잘났다, 내가 최고다, 나 건들지 마라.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뭐 연예인병이 걸렸는지 사진 찍고, 뭐 이렇게 좀, 본인이 좀 이렇게 두각되는 다든지 뭐 이런 부분을 즐기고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. 참 정말 안타깝습니다. 네, 이 술의 철라에 딱 걸려서요. 하늘에 땅에 그물에 딱 쳐져서 옴짝달싹 못합니다. 이럴 때 우리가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마음을 잘 써라. 마음을 잘 쓰지 않으면 이거는 본인이 뜻하고 생각하는 방향대로 가지도 못할 뿐더러 오히려 사람 끊어놓고 돈 끊어놓고 잡을 끊어놓고 일을 여러 사람들한테 인정도 못 받고, 물론 몇몇 아주 그냥 엄청나게 지지하는 분들은 몇몇은 있을 수 있겠죠. 뭐 제가 그분들까지 뭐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은 정말 참 이 위기와 이 어려움이 제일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일단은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. 그리고 좀 전후사정을 따져보고 알아봐야 된다. 이렇게 좀 중간이나 가게 했다라면 어떻게 됐을까? 이건 위법, 불법, 무조건적인 그런 부분만을 딱 무자르듯이 잘라놓고 그렇게 가는 부분들, 이것이 참 가장 어떻게 보면은 큰 원인이지 않았을까라고 보고, 그리고 측은지심이 없는 듯한 이런 모습들, 안 됐다, 불쌍하다, 참 딱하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음, 자세, 그런 인덕, 그런 어떤 덕을 보지 못한 부분들로 인해서 많은 좀 실망감들을 갖지 않았을까. 거기에 우리가 얘기하는 정말 자비스러운 마음이 없는 듯한 그런 모습들, 그리고 우리가 선용기심이라고 하죠. 마음을 잘 쓰지 못하는 듯한 그런 모습들, 내가 마음을 잘 쓰면 모두가 행복해지는데 거기에 어떤 욕심, 내가 어떠한 뭐 대통령의 자리에 올라가 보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나의 욕, 그 모든 것이 다 이렇게 까발려진 이런 부분들에서 뭐 민생, 아니면은 뭐 국민, 뭐 이런 거 따지면서 뭐 해보겠다, 어떻게 해야 된다, 뭐 이렇게 해봐야 도로아목 타불이다. 절대 될 수가 없다. 라고 좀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. 남의 눈에 눈물을 뺀 자는요, 피눈물을 흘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음을 잘 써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그겁니다. 남의 눈에 눈물 빼놓고 나는 잘 먹고 잘 살고 내 자리를 찾아서 가보겠다라고 한다라면은 그건 되지도 않습니다. 될 수도 없고 좀 미련을 버리고 정말 환직이나 낙향을 하든지 아니면은 좀 조용하게 가만히나 있으면 중간이나 간다라고 하는 얘기처럼 그렇게 있는 것이 좋습니다. 네. 참 여러 가지로 안타깝습니다. 네, 이게 종교인들이 이 정치에 관여해서도 아니 되지만은 이 종교 탄압받거나 정말 어떻게 보면은 무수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이렇게 완력 행사한다거나 이런 끔찍한 일들이 더 이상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면 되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지금 뭐 남아프리카나 뭐 아니면 뭐 우리가 남미도 아니고 지금 아프리카도 아니고 지금 뭐 개발 도상국도 아니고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이게 참 정말 네, 너무너무 정말 원통하고 너무너무 한심스럽게 그지없지만은 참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저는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. 장동혁 대표님이나 또 이런 황교안 대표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래도 견제를 하시고 목소리를 내시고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아직은 희망이 있다.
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딴지 걸고 조금 뭔가 이슈가 되고 뜰 것 같고 하니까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정말 뭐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프다고 하지만은 나도 땅을 살 수가 있고 내가 그 지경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. 황교안 입장이 될 수가 있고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참 안 됐다, 불쌍하다, 가엾다 라고 마음을 먹고 잘 됐으면 좋겠다, 그래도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다 측은지심의 마음입니다. 지금 뭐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괜찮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기주의적인 발상을 하고 앉아있고 나 잘났다라고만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진리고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만과 독선적인 모습들, 선민성, 참 안타까운 겁니다. 이런 것들이. 내가 왜 이렇게 갑자기 쪽박을 찾고 내가 왜 이렇게 인기가 없어졌고 왜 등을 돌렸고 왜 나한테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멀리서 찾더라고. 우리가 등하불명이라고 하죠. 기후묘기라고 합니다. 정말 그 원인은 방구적이라고도 하고요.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내 자신에게서 가까운 곳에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. 저는 지금이라도 선용기심의 마음과 자비무적의 마음을 물론 어떤 뭔가 좀 협약 관계들이 있겠죠. 네, 협약들이 있겠죠. 다. 그러니까 또 저는 보지도 않는 그런 SBS에 나가서 그랬다라고 떠들었다라고 그러더라고요. 나는 장동혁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어찌 됐든 저찌 됐든 간에 안 될 수밖에 없다. 되지가 않는다. 우리가 염오한 포용이라고 합니다. 물거품이고 다 뜬구름이다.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 어떻게 정말 남의 일 정말 불구경하듯이 본인 역시도 그 특검의 그런 무도함을 그렇게 정말 하소연하고 지탄하면서 어떻게 이런 식의 얘기들을 서슴없이 할 수 있는지 잠시 잠깐의 자신의 어떤 뭔가 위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뭔가를 나타내려고 했는지 모르겠으나 참 이런 부분이 안타깝고요. 우리가 복선화음이라고도 하죠. 악한 일을 한 사람에겐 재앙을 줄 것이고 옳은 일을 한 사람에게는 정말 좋은 일을 한 사람에게는 복을 줄 것이다라는 말이 있고, 정말 하늘에 잘못을 하면 빌 곳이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뭐 한동훈 씨도 그렇고 이재명 씨도 그렇고 정말 우리가 미간을 찌푸릴 정도로 이건 정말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 세상에 죄가 있다라고 널리 알려진 인간들 있잖아요. 그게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입에 오르내리고 하는 그런 작자들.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겠지만은 하늘에서는 반드시 그런 자들을 죽인다라고 했습니다. 반드시 죽인다. 네, 반드시 죽인다. 하늘에서. 아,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적악여왕입니다. 내가 잘못을 하고 사람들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고 피눈물을 빼게 하고 안 좋은 일을 하고 나쁜 일을 도모하고 나쁜 일을 행하고 정말 어떤 자신만의 욕심만을 채우기 위해서 간다라면은 우리가 적악여왕이라고 하죠. 그 화가 자손들에게까지 재앙이 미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참 이게 안타까운 겁니다. 네, 이게 이런 간단한 이치도 모르고 이렇게 가는 부분들. 그리고 지옥이 없을 것 같죠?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. 네, 지옥은 반드시 있다. 반드시. 뭐 가보지 않았고 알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지만은 모든 불행과 모든 안 좋은 일은 한순간에 한 방에 오는 겁니다. 그때 돼서 깨달을 시간도 없이 뉘우칠 시간도 없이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착한 마음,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 나뿐만이 아니라 내 자손들, 내 자식들 생각해서 그렇게 사는 겁니다. 비겁하지 않게, 떳떳하게, 조다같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. 정말 본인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자신들이 지도자급 되는 자리에들 가 있으면서 자신의 일을 하지 않고 정당한 일을 행하지 않고 그것을 집행하지 않고 그것을 회피하고 정말 피하고 아니면은 미루고 이러잖아요. 이런 사람들은요, 일반 사람들 재앙받는 것보다 더 크게 받습니다. 네, 더 크게 받는 겁니다. 우리가 알고도 저지르고 모르고도 저지르는 게 업이라고 하잖아요.
모르고 저지르는 그 업이라는 게 있어요. 아, 나는 괜찮아. 아, 내가 하는 거는 다 무조건 정당하고 정의롭고 이거는 선한 거야 라고 그렇게 모르면서 저지르는 그런 자기 어떻게 보면 자기 승리하면서 저지르는 그런 잘못된 일들, 이런 것들이 다 업을 만들고 씨앗을 퍼뜨리고 그런 것들이 다 과보를 받는다는 겁니다. 네. 정말 뭐 어떻게 보면은 뭐 보궐선거 앞두고 웬만하면은 좋게 좋게 서로 서로 협심하고 합심하고 좋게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은 어떤 메시지를 내도 이따후 메시지를 내고 이런 어떻게 보면은 참 탄압받고 억압받는 자에게 이런 야식장머리 없는 소리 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 덕이 없는 정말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서 가지고 있어야 될 그런 어떤 측은지심도 없이 이렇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어이가 없는 겁니다. 네, 어떤 뜻으로 장동혁 대표님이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는 부분이 정말 좀 혈압이 올라서 잠시 방송을 켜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황교안 대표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장동혁 대표님과 정말 좀 잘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입니다. 네. 네, 신복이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화빠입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